여기는 재송동에 있는 상가 리모델링 현장입니다. 현재 내부 철거랑 외부 철거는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. 지금 진행된 작업은 외부 창틀 설치해 가지고 사출까지 된 상태고, 철거 후에 단차 부위 바닥은 몰타 작업까지 해놓은 상태고요. 그리고 원래 화장실이 여기 그 계단실 옆에 요 사각틀 안에 4인치 블록으로 되어 있는데 화장실이 너무 작고 위치상 좋은 위치에 안 있어서 뒤쪽으로 확장해서 여자 남자 실을 구분해서 지금 배관해서 몰타 작업까지 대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요 지금 이 배관은 지하에 요 바로 밑에 지하실인데, 지하층인데 에어컨이랑 이런 배관들이 외부로 해서 지저분하게 나가지 않게끔 이 배관으로 타고 옥상으로 올라가서 설치하게끔 해놨고요. 저 구멍은 1층 에어컨 배관이 지나갈 자리입니다. 조금 더 상세한 거는 공정별로 따로 영상 한번 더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